네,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학창시절 저에게 많은 영향을 준 고 정주영 회장님의 에세이입니다. 저도 많은 시련을 겪었지만 꿋꿋하게 이겨냈는데요. 오늘 저의 이야기와 또 애터미에 대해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 유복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아버지께서 대기업에 다니고 계셨기 때문에 안정적인 수입을 집에 가져다 주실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항상 사업에 대한 꿈을 포기 못하셨던 아버지는 사업을 시작하셨고 친구분과 함께 사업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IMF가 터지면서 그리고 친구분한테 사기를 당하면서 저희 집 가세는 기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도 아버지께서는 사업을 포기하지 못하고 옷가게, 이불가게 계속해서 사업을 펼치십니다. 그런데 줄줄이 망합니다. 그래서 저희 집이 급격하게 가세가 기울게 됩니다. 소녀였던 저에게도 그런 일들 때문에 방황의 시간이 찾아오는데요. 사춘기 시절이었잖아요. 고등학생 때였으니까. 집도 싫고 학교도 싫고 <laughs> 그렇게 1년 정도 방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때 제 방황을 멈추게 해준 책이 두 권 있었는데요. 그 첫 번째 책이 아까 제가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라는 책과 또 하나는 안네의 일기라는 책이었습니다. 저보다 훨씬 더 고통스러운 상황에서도 꿋꿋하게 인내하는 저와 비슷한 또래임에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런 안네를 보면서 제 자신이 너무 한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정주영 회장님을 통해서는 오뚜기 정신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 뭐라도 해보자. 부모님한테 여태까지 기대서 살았지만 이제는 내가 집안의 보탬이 되는 사람이 돼보자. 그렇게 마음을 먹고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학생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이 뭐죠? 공부죠. 그래서 일단 공부를 열심히 해보자 마음을 먹습니다. 하루에 모의고사 한 회를 풀고 오답 노트를 다 마무리하기 전까지는 집에 들어가지 말자라는 목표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열심히 공부를 했죠. 그렇게 4개월 만에 저는 전교 10등까지 성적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학금을 받고 대학에 진학을 할 수 있게 되었고, 대학을 가서도 과외를 하면서 한 달에 300만 원 이상 돈을 벌면서 집안 살림에 보탬이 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때를 기점으로 제 삶이 많이 바뀌었던 것 같습니다. 삶에 대하는 태도가 변했던 거죠. 항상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시련이 다가와도 그것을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한 예로 제가 24살 때 스쿼시를 치다가 아킬레스건이 파열되는 사고를 당한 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처음에 허벅지까지 기부스를 합니다. 허벅지까지 기부스를 하면은 목발을 짚고도 못 걸어 다녀요. 그래서 제가 3개월 동안 허벅지까지 기부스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병실 밖으로 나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비가 오는지 눈이 오는지 밖이 어떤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무릎까지 기부스를 줄이고 한 6개월 정도, 총 6개월 정도 기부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부스를 잘라낼 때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부스를 딱 자르는데 한쪽 다리가 뼈밖에 없는 거예요. 오랫동안 기부스를 하고 있어서. 의사 선생님께서 목발 없이 걸을 수 있을 때까지 재활을 받아야 되는데 1년 이상이 걸릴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재활이 끝나도 장애 판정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똑바로 걸을 수 없을 수도 있다고. 그런데 그때 당시 제 사진인데요. 되게 해맑게 웃고 있죠. <laughs> 되게 굉장히 걱정스러워야 되는데 옆에 있는 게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 제가 썼던 일기입니다. 이 일기 내용이 뭐냐면, 아니야, 넌 걸을 수 있어. 넌 남들보다 훨씬 빨리 나을 거야. 네가 못 걸을 리가 없어. 멋진 여자로 살려면 똑바로 걸을 수 있어야 돼. <laughs> 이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놀랍게도 저는 이 믿음을 가지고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눈을 감을 때까지 계속 걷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렇게 3일 정도 지났을 때 제가 의사 선생님을 불러요. 선생님 보세요 하고 제가 이렇게 걸어요. 5발자국을. 그리고 선생님이 정말 깜짝 놀라십니다. 이건 말도 안 된다고. 그리고 그때부터 재활훈련을 시작해서 저는 일주일 만에 퇴원을 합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이건 기적이라고 말도 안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퇴원을 하면서 재활훈련은 이제 안 받아도 된다고, 대신에 아직 다리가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으니까 1년 정도 수영을 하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때 제가 또 한 번 느꼈습니다. 사람이 마음 먹으면 안 되는 일이 없구나. 그리고 뭐든지 생각하는 대로 된다. 제가 간절하게 남자친구를 원해서인지 그 일이 있고 몇 개월 안 돼서 남자친구가 찾아옵니다. <laughs> 정말 좋은 환경에서 바르고 성실하게 산 남자였는데요. 이렇게 티 없이 맑게 자란 사람이라면 제 아픔까지도 위로해 줄 수 있을 것 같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대기업 취업을 원하시나요? 대부분은 대기업 취업을 원합니다. 그 이유는 중소기업 월급이 대기업 월급의 60%밖에 되지 않아서예요. 그 당시 제 남자친구도 대학병원에 입사하는 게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제 남자친구는 졸업과 동시에 바로 대학병원에 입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고등학교 수학선생이었던 저는 대학병원에 입사한 남자친구와 결혼을 하게 되었죠. 둘 다 괜찮은 직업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핑크빛 미래만 있을 줄 알았죠. 그런데 아이를 낳고 나서 아이를 낳고 나서 제가 그 남편 수입만 가지고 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생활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계산을 해봤어요. 저희 수입과 지출을 수치화시켜봤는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 남편 입사 5년차 저희 남편의 수입은 한 달에 한 500만 원 정도 됐었고 저희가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아파트 대출금도 갚아야 되고 돈도 좀 모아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하기가 힘든 거예요. 더 비극적인 상황은 우리 아이가 그때 애기였는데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아이를 키우는데 들어가는 돈이 2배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돈이 부족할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우리 남편은 애를 하나 더 낳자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과연 잘 살 수 있을까? 빚은 갚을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전 지금 애가 셋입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10억이 들겠네요. <laughs> 과연 대기업에 취직하고 직장 생활을 하는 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저한테는 물음표였어요. 그래서 저도 창업을 생각해 봤습니다. 창업을 하는 데는 비용이 필요하죠. 적게는 수천만 원에서 아이템이 보장된 프랜차이즈점 같은 경우는 적게는 1억, 많게는 10억 이상의 창업 비용이 들어갑니다. 문제는요, 그렇게 많은 금액을 투자하고 창업을 한다고 해도 현재 우리나라의 폐업률이 90% 가까이 됩니다. 그러면 돈은 투자하는데 폐업률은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창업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는 잘 키우고 싶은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또 뭐가 있을까? 돈을 들이지 않고. 그렇게 고민하고 있던 저에게 애터미 세미나 초대를 받게 됩니다. 처음으로 세종대학교 원데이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었는데요. 전 여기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새롭게 좋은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집에 돌아오면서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 네트워크 마케팅 전문 서적을 사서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책에는요, 이렇게 좋은 점이 나와 있었는데 이 중에 제 마음을 사로잡았던 게 어떤 내용이냐면 경력, 경험, 점포, 자본 없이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업이다. 여성의 참여가 쉽다. 자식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다. 시간, 활동 범위에 얽매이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제 마음을 끌더라고요. 그런데 그 책에 단점도 기술돼 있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은 빠르게 돈이 되지 않고 많은 편견을 갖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정도 단점인데 이런 장점을 갖고 있다면 난 충분히 극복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대한 정점을 찍어준 게 바로 이것입니다. 네트워크 사업을 3년 정도 진행하신 평범한 고졸의 50대 주부의 수익 그래프와 전문직 직장 여성의 그래프입니다.
그 애터미를 시작한 이 사업자분은 2년 동안 한 달 수입이 100만 원, 아니 50만 원도 안 되는 수입을 가져가십니다. 하지만 2년 후에 전문직 직장 여성의 월급인 250만 원이라는 수입을 따라잡죠. 그리고 3년 후에는 일반 여성들은 아이를 갖고 집에서 아이를 키우고 있을 때, 그래서 수입이 제로일 때 이 애터미 사업자분은 600에서 700만 원의 수입을 가져가게 됩니다. 제가 이걸 보면서 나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해야겠다라고 다짐을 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하는데요. 애터미를 선택하면 되죠. 되는데 애터미보다 혹시나 더 좋은 회사가 있을까 봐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다 알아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애터미 매출이 1287억 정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애터미 매출보다 좀 괜찮은 회사, 1000억대인 회사들을 좀 골라내보자 해서 골라냈더니 이 많은 회사 중에 놀랍게도 5개의 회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2013년도예요. 그리고 이 회사들 중에서 제가 제품을 접했지만 계속 쓰지 않는 제품들, 그리고 제품이 비싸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것들, 그런 걸 다 없애다 보니까 애터미밖에 남지 않는 거예요. 제가 이때 알았어요. 3년 동안 애터미가 다단계라서 별로 안 좋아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품을 계속 쓰고 있었던 거예요. 처음으로 와, 애터미 제품 대박 아이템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3년 만에. 왜냐면은 애터미 제품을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처음 애터미 제품을 쓰게 된 이유. 제가 처음 애터미 제품을 쓰게 된 이유는 가성비 때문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았어요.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애터미라는 제품은요, 가성비뿐만 아니라 소비자의 마음까지 사로잡을 수 있는 가심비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겁니다. 애터미 제품이 brand name이 없다고요? 자, 이거는 애터미에서 조사한 게 아닙니다. 전문기관에서 조사를 한 건데 여기 보시면 1위부터 10위까지 여러분들이 애터미 말고 다 아는 브랜드죠. 그런데 당당하게 애터미가 기초화장품 부분에서 5위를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가 이 정도로 유명한 화장품인데 우리는 왜 이름을 모를까요? 광고를 하지 않아서예요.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지금 많은 기사들에 실린 내용입니다. 믿고 쓰는 제품으로 8년 연속 두 자리 성장, 헤모힘 베스트셀러 우뚝, 앱솔루트는 9초에 하나씩 팔린다. 여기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 고속 성장의 비결은 제품과 소비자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애터미를 제대로 알아보기 위해서는 뭐부터 알아봐야 될까요? 제품입니다. 애터미를 일반 다단계와 똑같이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창업을 할 때 좋은 아이템을 찾으시죠. 대박 아이템. 바로 이 애터미의 아이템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어느 정도로 가치가 있는 건지, 정말 내가 이 사업을 했을 때 대박 아이템이 될 수 있는지, 그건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을 하셔야 될 겁니다.
제 마음을 사로잡은 또 하나의 제품입니다. 바로 칫솔인데요. 현재 애터미에서 판매 매출 6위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990원짜리 칫솔이 말이죠. 그리고 저는 이런 제품들이, 자, 사람들한테 이 칫솔 진짜 좋아, 2만 원이야. 권하기 어려워요, 쉬워요? 2만 원이면 어렵잖아요. 근데 990원짜리 칫솔, 990원짜리 칫솔보다 싼 거 쓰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이거 한 명도 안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전달하는 게 쉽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걸 보시면 공정거래위원회에 올라와 있는 애터미 매출 자료인데요. 5위가 치약 2,900원짜리, 4위가 유산균 13,000원짜리, 3위가 2위하고 3위가 기초 화장품이에요. 1위는 헤모힘. 대부분 생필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이젠 아무 제품으로나 경쟁할 수 없다. 정말 희소성이 있는 이 제품이면 안 되는 제품이던가 아니면 누구나 쓸 수 있는 대중적인 제품인데 경쟁력 있는 제품이어야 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애터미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세계 경제와 한국 경제의 성장률 추이를 보시면 한국 경제 성장은 지금 멈춰 있는 단계예요. 세계 경제도 1% 채 안 되는 성장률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애터미는 지난 10년간 단 한 번도 매출 하락이 한 적이 없고 심지어 두 자릿수대의 성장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놀라운 건데요. 경제 성장률에 맞춰서 성장하기만 해도 대단한 거거든요. 그런데 그걸 뛰어넘는 성장률을 애터미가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회원 증가율인데요. 타 네트워크 마케팅 회원 수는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애터미 회사만 회원 수가 계속 증가하고 있죠. 지난 10년간 단 한 번도 매출 하락을 한 적이 없는 회사가 몇 개일까요? 단 하나입니다. 어디? 애터미입니다. 지금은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뿐만 아니라 일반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일반 유통회사들도 적자를 면치 못하는 시대에서 애터미는 아주 호황을 누리고 있는 거죠. 주요 언론에서도 앞다투어서 애터미를 취재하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이 책 중에 포브스 잡지 덕을 본 적이 있어요. 제 파트너님 조카가 미국에 살고 계시는데 한국에 놀러 온 거예요. 미국에서 약사를 하고 있는데 애터미에 1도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이제 한 번만 우리 본부장님 좀 만나봐라 하고 저하고 이제 만나게 됐는데요. 제가 그때 이 포브스 잡지를 선물로 줬어요. 그런데 이거 내가 원래 보는 책인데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분이 우리 회장님이세요. 그러니까 그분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이거 진짜 유명한 경제인들이 실리는 잡지인데 이분이 회장님이라고요? 하면서 저는 회사 소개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그런데 와, 애터미라는 회사 진짜 좋은 회사인가 봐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포브스 잡지에 애터미 기사 페이지가 되게 여러 장 실려 있어요. 애터미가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이미 신뢰도와 어느 정도 위상을 입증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른다고 해서 나쁜 회사가 아니라는 거죠.
저는 회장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참 든든했습니다. 만약에 애터미가 일반 다단계 업체와 경쟁하는 회사였다면 전 애터미를 선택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회장님께서 애터미는 다단계 업체와 경쟁하지 않겠다. 우리는 일반 유통 채널들과 경쟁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애터미를 선택한 겁니다. 왜? 애터미는 다단계 회사가 아니라는 거죠. 일반 유통과 경쟁하는 유통회사라는 겁니다. 리테일의 미래라는 책에서 여러분들 리테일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모든 소비 활동을 리테일이라고 하는데요. 내가 핸드폰으로 물건을 사고 뭐 택시 요금을 결제하고 등등이 전부 다 리테일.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소비 환경이 리테일인데 이 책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기술이 리테일을 지배하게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리테일 환경은 어떤 걸까요? 저희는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외국에 있던 여행을 가던 집에서 쉬고 있던 언제 어디서든 사업을 할 수 있고 소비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애터미 어플리케이션에 들어가면 모든 사업 환경과 내 매출 관리를 할 수 있고 조직도를 볼 수 있으며 쇼핑몰도 아주 잘 되어 있죠. 다단계로 정의하기에는 너무나 큰 비즈니스입니다. 처음 오신 분들에게 조금 더 쉽게 다가오게끔 설명드리자면 여러분들은 회원 가입과 동시에 무료로 인터넷 쇼핑몰을 하나씩 분양받으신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대박 아이템을 만나도 그 아이템을 성공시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애터미는 대박 아이템이 준비가 돼 있고 제품이 준비가 돼 있고 이 대박 아이템을 가지고 성공할 수 있는 많은 환경들을 만들어 놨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환경을 통해서 성공했는지를 알아보고 그걸 내가 적절하게 이용하고 활용해서 사업을 진행해 나가면 된다는 겁니다. 요즘 인스타와 유튜브 많이 하시죠? 인스타와 유튜브에서 돈을 벌어 가시는 분들이 나 돈 벌려고 마음먹었어 이러고 유튜브를 하시나요? 그냥 본인의 취미, 일상을 인스타와 유튜브에 공유를 하다 보니까 그걸 정말 푹 빠져서 하는 분들이 구독수가 올라가고 사람들이 보게 되면서 돈까지 벌어가게 되는, 즉 일상이 녹아들어서 돈을 벌게 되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저한테는 애터미가 그랬어요. 네일샵에 가서 네일을 받으면서도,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하면서도, 아이가 아프면 병원에 입원했는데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서 주변 사람들한테, 모든 사람들 일상에 녹아 들어갈 수 있는 생필품이고, 그리고 언제 어디서나 말할 수 있는 제품이었고, 내가 돈을 벌기 위해서 애터미를 말하는 게 아니라 정말 애터미를 전달하는 게 그 사람을 위하는 거라고 생각해서 애터미를 말했습니다. 카톡 대화를 할 때도 애터미 얘기를 하고, 일부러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녹아드는 거예요. 그래서 참 재미있게 애터미 사업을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 애터미에는 13개국의 나라에 오픈을 했고요. 작년에 호주가 오픈을 했습니다. 제가 시어머니한테 사람을 소개시켜달라고 조르니까 시어머니가 친구분을 소개시켜줬고, 친구분이 며느리를 소개시켜줬고 그 며느리의 사촌 언니와 친언니가 호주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호주 소비자에서 지금은 수만 명의 소비자들이 나왔고요. 그 호주 소비자들을 통한 매출이 한 달에 제 밑에서 1억이 넘게 올라옵니다. 근데 제가 영어를 할 줄 알아요? 제가 물건을 팔러 호주에 가나요? 그런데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냐는 거죠. 그게 참 신기한 거라는 거예요. 궁금하시죠? 네, 더 알아보시면 돼요. <laughs> 지금 이렇게 글로벌이 아주 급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고 내년에는 6개국 오픈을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비전과 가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국내 전체 2030 회원 수에 비해서 애터미 회원수인데요. 8%밖에 되지 않아요. 이 빨간색이 애터미 2030 회원수예요. 근데 조금씩 증가하고 있죠. 이건 무엇을 말해주는 지표냐면 현재 2030 회원수가 조금씩 늘고 있는데 끝났어요? 시작이에요. 시작이에요. 그리고 2030 수는 계속 늘어날까요? 안 늘어날까요? 왜냐면 내년 되면 20살 또 나오잖아. 내년 되면 20살 또 나와. 무궁무진해요. 끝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엄청난 시장성을 지금 갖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애터미 2030이 시작할 때 발맞춰서 여러분들이 사업을 시작한다면 얼마나 많은 가능성이 있을까요? 저한테는요, 애터미 직급 체계가 게임과 같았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게임하면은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한꺼번에 뭐 게임 통과해요? 게임하다 보면 죽고, 게임하다 보면 죽고. 근데 계속 하다 보면 스킬을 습득하고 노하우가 생겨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죠. 첫 번째 스테이지를 넘어가야만 두 번째 스테이지가 열려요. 그래서 저는 네 번째 스테이지까지 깼어요, 지금 <laughs> 6년 반 동안. 그런데 게임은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장비를 주거나 파워가 업그레이드 되거나 이제 그런 보상을 주죠. 애터미는요, 스테이지를 깰 때마다 보상을 주고요. 그로 인해 삶의 질이 높아집니다. 제가 네 번째 스테이지를 깨면서 어떤 보상을 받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로의 수입에서 지금은 한 달에 2천만 원의 수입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달에 2천만 원 수입이면은요, 물질적인 건 어느 정도 이루어집니다. 저는 원하는 집에 원하는 차를 끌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다른 꿈을 꿉니다. 저는 아이들과 캠핑카 여행을 지금 꿈꾸고 있는데요. 뭐 일반 캠핑카 여행 누구나 할 수 있죠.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아이들이 지금 4살, 4살, 8살인데 조금 더 크면 아이들과 함께 기간을 정하지 않고 6개월이건 1년이건 2년이건 캠핑카 여행을 떠날 거예요. 우리나라에서가 아닌 호주나 유럽에서. 그리고 우리 남편한테 사진을 배우라고 했어요. 내가 여행 일기를 쓸 테니까 당신은 사진을 찍어라. 그래서 우리 5명의 가족 여행기. 애터미에서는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죠. 또 다른 저의 버킷리스트는 순례 여행이에요. 그중에 산티아고 순례길을 제일 먼저 가고 싶은데 역시 기간을 정해놓지 않고 제가 출발해서 돌아오고 싶을 때 돌아올 겁니다. 아이들이 조금 더 크면 아이들과 함께 하던가 아니면 혼자서 순례길을 한번 가려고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꾸고 있는 가장 큰 꿈은 전문인 선교사가 되는 겁니다. 일을 하면서 선교일도 함께 하는 건데요. 제가 이번에 호주 방문 때 우연히 호주에서 전문인 선교사분을 만납니다. 굉장히 젊고 아름다운 선교사님이시죠. 정말 말씀을 너무너무 잘 알고 깊이 있게 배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하고 공부를 하면서 지금 선교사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애터미를 통해 이런 값진 만남도 이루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최태성 강사가 얘기했습니다. 한 번의 젊음, 어떻게 살 것인가? 여러분의 꿈은 명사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꿈은 동사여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무언가 되고 싶다라는 것은 그냥 직업일 뿐이에요. 죽어있는 꿈이죠. 나는 무엇이 되어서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살아있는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장애물 달리기를 하는 달리기 선수 앞에 장애물이요, 걸려 넘어지라고 세워놓은 걸까요? 뛰어 넘으라고 세워놓은 거죠. 우리 앞에 다가온 시련과 고난은 여러분들이 뛰어넘어야 할 과제입니다. 저도 그런 시련들을 꿋꿋이 뛰어넘으면서 이 자리까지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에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인데요. 여러분들 가슴 속에 있는 거인을 깨우세요. 여러분들은 엄청난 능력을 다들 가지고 있습니다. 아직 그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을 뿐이에요. 여러분들의 능력을 발휘하세요. 긍정의 원더우먼이 여러분들의 열정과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